오전 아홉 시에 십자가에 달리셔서 여섯 시간 동안 고통 가운데 계시다가 오후 세 시에 숨을 거두셨습니다. 이 복음서의 저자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계신 이 여섯 시간 동안 하신 말씀들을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것처럼 일곱 가지로 정리해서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러한 예수님의 십자가상의 이런 말씀들을 우리가 읽으며 또 묵상해 보면서 주님의 마음을 배우고 주님의 생각을 우리가 한번 기억하고 또 은혜를 나누는 그러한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부터 이 세 번째까지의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의 본이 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와 다섯 번째 말씀은 우리의 죄를 짊어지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와 일곱 번째 말씀을 통해서는 승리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말씀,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신 이 처음 세 가지 말씀은 다른 이들을 위한 기도였거나 아니면 다른 이들을 위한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이 땅에서의 마지막 사역인 십자가에 달리셔서도 자신이 아닌 다른 이들을 생각하셨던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팔 절에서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나를 위하여 울지 말라고, 나를 생각하지 말라고, 나를 위하여 울지 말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너무나도 초라한 자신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 자기 연민에 빠지시지도 않으셨고 자기의 고통과 아픔에 대해서 말씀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생각하지 않으셨고 남을 생각하셨습니다. 우리가 조금 후에 보겠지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상에서 자기 자신의 고통에 대해서 딱 한마디만 하셨습니다. 네, 내가 목마르다. 그것이 전부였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상의 첫 번째 말씀은 기도였습니다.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들에 대한 기도였습니다. 대적과 원수들에 대한 기도였습니다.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이 기도에서 말하는 저들은 좁게 우리가 생각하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로마 병정들을 말한 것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넓게는 자신을 고소하고 조롱하고 재판을 하고 음모를 꾸민 모든 이들을 포함하는 그런 기도였습니다. 그리고 이 기도는 특별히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를 인정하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위한 그러한 기도였습니다. 어쩌면 예수님의 이 기도가 응답되어서 한두 명씩 유대인들이 그리고 유대인 랍비들이 지금도 예수님께로 나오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원수들을, 대적들을 용서해 달라고 아버지께 십자가에서 제일 먼저 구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실 때 특별히 산상수훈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고, 너희를 박해하는 자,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가르치셨습니다. 십자가에서까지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가르치신 이러한 말씀의 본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끝까지 또 원수까지도 사랑하시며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아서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영혼들을 위해서 상황이 힘들어져도 금방 변화되지 않아도 인내하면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 말씀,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은 모두 이 해골이라 하는 곳, 골고다라 하는 곳, 또 갈보리라고 하는 곳에 세 개의 십자가가 성금요일 아침에 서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이 가운데 달리셨고 두 행악자, 행악자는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달렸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의 양쪽에 있던 두 행악자들이 십자가 주위에 있었던 이 종교 지도자들과 함께 예수님을 조롱하면서 내 자신이나 구원하라고 했습니다. 십자가에서 내려오라고 욕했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에 가보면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에 보면 한 행악, 행악자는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예수님을 비방하고 욕했는데 다른 한 사람은 그에게 변화가 일어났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변화가 있었던 행악자는 예수님을 비방하는 행악자에게 그를 꾸짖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우리는 잘못을 해서 이러한 처형을 당하는 것이지만 이 사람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다고 오히려 예수님을 변호합니다. 이 태도가 달라진 이 행악자는 그 전에 들었던 예수님에 대한 그 이야기가 사실이라는 것을 자기 옆에 달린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발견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은 이들을 용서해 달라는 예수님의 기도를 들으면서 그의 마음이 움직여졌을 것입니다. 이제 그는 예수님께 이렇게 말하죠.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이때 예수님께서는 두 번째 말씀이죠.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선언해 주십니다. 굉장히 의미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라는 말씀을 여기에서 마지막으로 사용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이 말씀을 마지막으로 이 땅에서 사용하시면서 이 행악자에게 구원의 확신을 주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과 함께 낙원에 이 사람이 들어갈 뿐만 아니라 즉시 오늘 today 낙원에 들어갈 것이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이 행악자는 예배도 한번 제대로 드려보지 못하고 대표 기도도 한번 해보지 못하고 다른 믿는 자들과 친교도 한 번도 못 해보았지만 마지막 순간에 죄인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옆에서 직접 예수님으로부터 구원의 확신의 말씀을 듣는 그런 큰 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은 이 말씀에 또 너무 은혜를 받으셔서 나도 이 행악자처럼 기다렸다가 마지막 순간에 확실히 예수님을 믿겠다라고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사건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일어났던 특별한 그런 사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행악자를 따라가면 안 되고 기회가 있을 때에 빨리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처럼 십자가상에서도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힘쓰셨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서 항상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런 기회들을 놓치지 말고 예수님을 전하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세 번째 말씀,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보라 네 어머니라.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시고 고통 가운데 예수님을 사랑하며 아파하고 있는 사람들을 십자가에서 내려다보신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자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보았고 그 옆에 사랑하는 제자라는 그런 별명이 붙은 요한을 보았습니다. 이때 십자가에 달려서 고통스러워하는 아들을 보는 마리아는 아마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아픔과 고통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오래전에 성령께 감동되었던 시므온이 성전에서 아기 예수를 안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가운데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 대해서 예언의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칼이 내 마음을 찌르듯 하리라. 바로 그 예언이 십자가에서, 십자가 밑에서 성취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달린 십자가 밑에서 마리아가 그런 고통을 느끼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도 자신의 고통을 생각한 것이 아니라 이러한 어머니 마리아의 고통을 생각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제자 요한에게 어머니를 부탁합니다. 어머니 보십시오. 여자여 보소서라고 했는데요. 한글 번역엔 그렇지만 여기서 여자여는 굉장히 정중한 그런 표현입니다. 어머니 보십시오. 이제부터는 요한이 아들처럼 어머니를 모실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보라 내 어머니라. 보라 요한아 내 어머니라. 지금부터 잘 모셔야 한다 라고 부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그때부터 마리아를 자기 집에 모셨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참으로 감동적인 그러한 장면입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서 진정한 아가페의 사랑을, 진정한 희생적인 그런 사랑을, 사랑의 본을 보여주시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으로 인해서 구원받을 사람들이 따라야 하는 진정한 사랑의 모습을 여기서 고통 중에서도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도 이러한 예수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배우며 서로 사랑하며 또 그 사랑을 실천하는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네 번째 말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앞에 세 가지 말씀을 하신 후에 예수님께서는 침묵하셨고, 예, 낮 열두 시가 되었을 때 예, 초자연적으로 예, 온 땅이, 온 땅에 어두움이 임했습니다. 그리고 그 어두움이 오후 세 시까지 계속되었습니다. 이제 오후 세 시쯤 되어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나머지 네 개의 말씀을 하십니다. 그 중에서 네 번째와 다섯 번째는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는 예수님이심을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는 시편 이십이 편 일 절의 말씀을 인용하셔서 네 번째 말씀을 하십니다. 시편 이십이 편 일 절의 말씀이 이렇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예수님께서는 왜 십자가 위에서 크게 소리 지르면서 이러한 말씀을 하셨을까요? 우리는 언제 소리 지릅니까? 항상 매일 소리 지르지 않죠. 우리에게 아픔이 있을 때, 우리에게 고통이 있을 때 소리 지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상에서 하나님을 거역한 인류의 죄를 한꺼번에 대표해서 짊어진 그런 상태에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순간에는 참으로 친밀한 거룩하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그 죄의 값을 지불하시는 가운데 있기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과의 교제가 일시적으로 단절된 것을 예수님께서는 경험해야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육체적인 고통과 함께 더 견딜 수 없는 영혼의 절망감에 예수님께서는 빠지셨던 것입니다. 그것을 체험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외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이 고통의 외침은 우리의 죄가 얼마나 무거운 것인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우리의, 우리가 받아야 하는 죄로 인한 형벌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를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이러한 죄로 인한 고통을 체험하셨기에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고, 영원히 하나님과 단절되지 않는 그런 교제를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놀라운 주님의 은혜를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말씀, 내가 목마르다.
내가 목마르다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육신의 고통을 표현한 유일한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은 시편 이십이 편 십오 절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고 내 혀가 입천장에 붙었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죽음의 진토 속에 두셨나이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사 절에 보면 로마 병정들은 예수님께 쓸개를 탄 그런 포도주를 주어서 마시게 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쓸개를 탄 포도주의 맛을 보시고 마시지 않으셨습니다. 여기서 언급된 쓸개 탄 포도주는 당시에 십자가에 못 박힌 이들을 그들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한 그런 마취제였습니다. 마취제로 사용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내가 목마르다, 고통 가운데 내가 목마르다 하시면서도 마취제 역할을 하는 쓸개탄 포도주를 마시지 않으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그것을 마셨다면 좀 고통을 덜 수도 있으셨을 텐데 예수님께서는 그 마취제를 마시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마취제를 의지하지 않고 깨어있는 가운데 죄인들을 위한 십자가 사역을 온전히 이루기 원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대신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정확하고 철저하게 자신을 온전히 내어주셨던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마취제를 의지하여서 십자가의 고통을 이기시고 돌아가셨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얼마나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이상한 말들이 많이 있었겠습니까? 예수님은 아예 그러한 오해가 될 수 있는 부분을 제거하셨던 것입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나에게로 와서 마시라고 말씀하신 생명의 근원이 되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목마르심을 체험하심으로 우리가 다시 목마르지 않게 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한계시록 칠 장 십육 절에 가보면 각 나라에, 각 나라에서 온 구원받은 무리들이 다시는 주리지 아니하고 다시는 목마르지 아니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목마르지 않은 것은, 우리의 영혼이 메마르지 않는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목마름을 체험하셨기 때문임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말씀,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쓸개탄 포도주, 마취제는 거부하셨지만 이 당시에 그 군인들이 마시는 신포도주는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다 이루었다, It is finished 라고 외치셨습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하러 오신 일을 완성하셨다는 그런 선언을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서 하라고 주신 그 일을 다 이루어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신 것입니다. 다 이루었다라는 이 헬라어는 완료 시제로 perfect tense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이미 어떤 일이 다 이루어졌고 그 결과가 계속되고 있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값을 완전히 이미 다 지불하셨고 그 결과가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지시고 죄의 값을 다 지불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죄의 값에 대해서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일이 어떠한 일이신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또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서 둘이 되게 하셨습니다. 수백 년 동안 성소와 지성소를 갈라놓았던 휘장이 찢어져서 갈라졌을 때 성전에서 섬기던 사람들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한번 그 장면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거룩하다고 하는 지성소에는 절대로 들어갈 수 없었는데 한순간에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습니다. 잠시 상상해 보면 아마 서로를 향해서 제사장들이 네가 먼저 들어가 봐 라고 했을 것 같습니다. 네가 먼저 들어가 봐. 그 다음에 죽지 않으면 내가 들어갈게. 우리도 그 시대에 살았다면 아마도 네, 집사님이 먼저 들어가 보시죠. 그죠? 네, 장로님이 먼저 들어가 보시죠. 그러면 제가 어떻게 해요? 목회자가 먼저 들어가 봐야죠. 아마 그런 대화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성소의 휘장이 위에부터 아래로 찢어진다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그런 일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죄가 없으신 완전한 그런 제물이 되심으로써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을 다 이루시고 이제는 누구든지 죄인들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사역을, 사역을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외치신 다 이루었도다라는 그 선언은 우리를 위한 그런 선언이었던 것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말씀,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숨지시니라. 복음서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죽었다고, 예수님이 돌아가셨다라고 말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들은 일부러 돌아가셨다, 죽으셨다, 끝났다라는 그런 단어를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마태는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 떠나시니라라고 He gave up his spirit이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가는요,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He breathed his last. 누가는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Father, into your hand I commit my spirit 이라고 표현합니다. 요한은 예수께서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He bowed his head and gave up his spirit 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복음서의 저자들은 이러한 역사적인 그런 사건을 기록한 말씀을 사람들이 후대에 읽을 때에 예수님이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에게 처벌을 받으셔서 죽었다라는 생각과 예수님도 죽음 앞에서는 어쩔 수 없다라는 그런 생각을 심어주지 않기 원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인들 대신 죽으시는 시간과 장소와 방법을 결정하신 분이십니다. 오후 세 시경에 성 밖에, 예루살렘 밖에 있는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실 것임을 다 알고 준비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죽음이 예수님을 삼킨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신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삼 일 후에 부활하셔서 예수님을 따르는 이들에게 소망을 주고 진정한 메시아이심을 증명하신 것입니다. 오늘 이 저녁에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고통을 당하시고 물과 피를 흘리시며 하신 이 일곱 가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 풍성해지며 우리의 구원의 확신함을 우리가 확인하며 주님이 가르쳐 주신 그런 모습으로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힘쓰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저녁과 내일 일곱 가지 말씀 우리 다시 한번 묵상해 보시면서 감사함과 기쁨으로 부활주일을 맞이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찬송가 백사십구 장.